오이 좋아하세요? 건강하고 수분 많고 칼로리 낮아서 매일 드신다고요? 그 습관 당신 장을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이를 잘못 먹으면 어떻게 장이 망가지는지 정확하게 아시게 될 겁니다. 첫째, 오이는 장 점막 공격자. 오이는 95% 이상이 수분입니다. 하지만 이 수분은 장내 소화 효소를 희석시키고 특히 공복에 먹으면 차가운 성질로 장 점막을 직접 자극합니다. 공복 상태에 민감한 장에 오이가 들어오면 복통, 설사, 심한 경우 과민성 대장 증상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염 병력이 있다면 더 위험하죠. 둘째, 매일 3, 4개. 장 기능 붕괴 시작. 오이를 매일 먹는다? 특히 하루 3, 4개씩? 그건 장내 수분 균형을 무너뜨려 묽은 변, 잦은 설사, 복부 팽만, 장 운동 불안정으로 이어집니다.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는 악순환, 오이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건강하려고 먹은 게 장을 무너뜨립니다. 셋째, 장을 망치는 최악의 조합. 오이와 요구르트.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효소가 있어 요구르트 속 비타민C를 파괴하고 유산균의 장내 정착력도 떨어뜨립니다. 오이와 매운 음식. 위장 점막을 이중으로 자극해 복통, 설사, 위염 악화 가능성 높습니다. 오이와 기름진 음식. 수분 많은 오이와 고지방 음식은 소화 시간을 늘리고 가스, 트림, 복부 팽만을 유발합니다. 넷째, 그래서 오이, 이렇게 드세요. 오이는 일주일에 2, 3회 다양한 채소와 로테이션해서 드세요. 상추, 부추, 근대, 배추처럼 장 점막 보호 채소와 함께 섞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위장 질환 병력이 있다면 공복 섭취 절대 금지입니다. 오이 하나쯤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당신 장 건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좋은 식재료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오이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 남겨주세요.